요거는 캐나다 랍스타랍니다. 캐나다. 위풍당당 위풍당당 캐나다 랍스타. 안녕하세요, 마리쌤입니다. 저는요 오늘 저녁에 해산물 먹으러 왔어요. 하이저우라는 곳인데 여기도 조금 크고 유명한 곳입니다. 오늘 다금바리 회하고 죽하고 그 다음에 오도리하고 오도리 회하고 오도리 버터구이하고 뭐 이렇게 해서 죽하고 오늘 그렇게 먹을 겁니다. 이 집에도 해산물이 굉장히 많네요.
무라고?
다금바리, 다금바리,
저 한라?
오도.
아, 다른 맥주들은 400.
이게 지금 사이공비어라고 지금 골드, 사이공비어 골드인데 구하기가 힘들, 아, no no no, 예예, 구하기 힘든 거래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시음을 한번 해볼라 합니다. 지금 새우 몸통은 지금 해 뜨고 있고요. 지금 이거 머리 있죠? 뭐 대가리죠. 새우 대가리. 요거는 지금 튀겨가지고 왔거든요. 그 소주하고 요거 지금 이제 요거 이제 먹으면 딱 되겠습니다.
새우 버터구이.
음?
새우 머리 버터구이.
새우 머리 버터구이랍니다. 점잖하게. 야. <laughs>
아, 나
오도리회입니다. 오도리회. 오도리회 먹습니다. 달랏에서 제가 오도리회 먹습니다. 오도리 회.
핸드폰이 없다고. 충전, 배터리 없다고.
자, 그 다음에 지금 이 다금바리 회, 다금바리. 이 1500고지 달랏에서 제가 다금바리 회와 지금 오도리 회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요렇게 또 예쁘게 디스플레이 파랑 요런 거 같이 먹으라고 요렇게 얼음에다 요렇게 채워져 나오네요. 귀엽네요. 아주. 아, 조개찜 나왔으면 조개찜 칼라 이쁘네요. 맛있겠습니다. 와, 지금 이제 라스트로 다금바리 죽 나왔습니다. 다금바리가 지금 한 마리 지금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. 지금 완전히 이거 완전 맛있거든요. 다금바리 죽. 너무 귀여운 애 있어요. 너무 귀엽다, 걔가.
뒤집어졌어요, 개가. 개가 많이 들어왔네.